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2022학년도 수능 7번 문제 보겠습니다. 세타가 파이보다 크고 2분의 3파이보다 작다 그랬어요. 3, 4분면 각이란 뜻이죠. 그죠? 자, 그런 세타에 대해서 탄젠트에 대한 이런 등식이 성립할 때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탄젠트만으로 돼 있으니까 양변에다 탄젠트 세타를 곱해주면 탄젠트에 관한 2차식이 되겠네요. 그쵸? 자, 탄젠트를 곱해주면은 탄젠트의 제곱 세타, 탄젠트 곱해준 걸 이항시키니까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그죠? 마이너스 6 이퀄 0이 될 겁니다. 탄젠트 세타를 한 문자로 보게 되면은 2차식이잖아요. 2차 방정식. 그죠? 인수분해가 되죠. 2와 3으로. 자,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3이 있을 거고, 탄젠트 세타 플러스 2가 있겠네요. 그죠? 그러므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탄젠트 세타라는 것이 얼마다? 3이 된다. 또는 마이너스 2가 될 거다. 이 등식을 만족하는 것은. 그런데 세타의 범위가 3, 4분면 각이니까 탄젠트 값은 자, 어떻게 되죠? 1, 4분면에서 양수, 2, 4분면에서 음수, 3, 4분면에서 양수이 되잖아요. 그래서 양수가 돼야 되는 거죠. 세타가 3, 4분면 각이니까. 그래서 이건 안 되고 탄젠트 세타가 3이 돼야 된다는 거죠. 자, 3, 4분면각 세타각에 대해서 표현할 수도 있는데 그러지 말고 어떤 삼각함수값 하나를 알면은 그 각에 대해서 이 각을 예각이라고 놓고 일단 절대값을 구해요. 사인이나 코사인. 그런 다음에 뭘 하면 되죠? 부호를 결정해 주면 되죠. 3, 4분면에 대해서. 자, 탄젠트 세타가 3이 되는 그런 세타의 크기라는 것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 각이 세타 하면은 1분의 3 하면은 탄젠트 값이, 그죠? 탄젠트 세타 값이 3이 나오는 거죠. 여기는 루트 10이 되겠네요. 피타고라스 정리 쓰게 되면은. 그래서 사인 세타라는 것은 얼마 나오냐면 일단은 루트 10분의 3이고 코사인 세타라는 것은 루트 10분의 1 이렇게 써놓고 세타가 3, 4분면 각이라 그랬으니까 사인은 1, 4분면, 2, 4분면, 3, 4분면에서 음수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주고 코사인은 1, 4분면에서 양수, 2, 4분면에서 음수, 3, 4분면에서 음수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3, 4분면에서 음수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붙여주고 이렇게 값을 구하면 된다는 거죠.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뭐죠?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 값을 더하라 그랬습니다. 그죠? 둘을 더하면은 마이너스 루트 10분의 4인데 분모분자 유리화를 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5분의 2 루트 10이 되겠습니다. 5분의 2 루트 10 마이너스. 그죠?